지난 이월 한 에스엔에스에서 영상 시청 부업을 알게 된 사십 대 여성.
좋아요 눌러주고 시청하는 그런 조회수가 올라가는 걸로 어, 된다고 하더라고요.
피해자가 진짜 부업이라고 믿게 되자 관리자는 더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이른바 브이아이피 대화방에 초청했습니다. 선금을 넣고 지시에 따라 다른 팀원들과 단체로 가상화폐를 사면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겁니다. 하지만 금액이 커지자 관리자는 피해자 때문에 가상화폐 구매에 실패했다며 위약금을 요구했습니다.
그러면 바로 오 분 안에 돈 다 찾을 수 있어.
이후에도 서버 오류 등 핑계를 대며 원금을 돌려주지 않았고 피해자는 원금이라도 찾을 생각으로 여러 번에 걸쳐 돈을 더 보냈습니다.
진짜 이럴 뻔했어요. 정말로. 네, 네네. 마지막에 천육백육십오만 원까지 해서 삼천오백만 원 정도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때 정신이 들면서.
수공예 부업에 지원했다가 같은 방식으로 오백만 원을 잃은 사십 대 남성.
하루에 일당 무조건 오만 원이다. 그랬더니 언제부턴가 막 금액대 큰 게 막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막 계속 입금되고.
범죄 수익금을 전달하는 중간 수금책 역할이었습니다. 하지만 현행법은 이 같은 사기 수법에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부업 사기는 현행법에서 제외된 용역 제공의 형태를 띠기 때문에 보호를 받을 수 없는 겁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최은진입니다.